안녕하세요. 순이정원입니다. 아, 오늘은 제가 어, 다육이를 키우다가 너무 속상한 일이 있어서 제가 영상에 담아보려고 <laughs> 합니다. 어, 이 아이 어떠신가요? 예쁜가요? <laughs> 이 아이가 야생 콜로라타였어요. 제가 어, 우리 집에서 제일 가장 예뻐하던 아이였거든요. 근데 요 며칠 쳐다보지를 못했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저를 갖다 마음 아프게 하네요. 야생 콜로라타가 이렇게 바뀌었어요. 너무 속상해요. 이 아이가 굉장히 멋있었던 아이였거든요. 근데 어, 딱 보는 순간에 얘가 이렇게 변했더라고요. 제가 유월 십일경인가 그때 마지막으로 물 주고 이 아이 물도 안 주고 했는데 이렇게 바뀌었어요. 깜짝 놀랐어요. 매일매일 이 아이들을 바라봐 주다가 제가 요 며칠 <laughs> 하도 바깥으로만 나돌아서 이 아이들을 미처 참견을 못하고 바라봐 주지 않았더니 이렇게 저를 놀래키고 있네요, 이 아이가. 그래서 이 아이가 이렇게 물러버렸는데요. 너무 속상한 거예요. 정말 예뻤던 아이였거든요. 요 밑에 아가야도 또 올라오고 했었는데 너무 이렇게 돼서 너무 속상한 거 있죠. 근데 물을 지금 이렇게 뽑았어요. 뽑았는데 뿌리도 멀쩡하고 한데 이 아이를 아유 이게 다 무름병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물을 안 줘도 이렇게 썩을 수가 있다는 거죠. 잠깐만요. 근데 이 아이가 이렇게 생겼는데 이거는 살기가 어렵겠죠. 다 갔어요. 이렇게 이게 물을 안 줬는데도 이렇게 무름병으로 가더라고요. 그래서 여름에 그 물을 많이 준다고 해서 뭐 무름병으로 갈 수도 있지만 저는 이 아이 물을 그때 유월 십일 정도에 한 번 주고 안 줬거든요. 근데 이렇게 갔네요. 근데 뿌리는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얘도 이미 다 썩은 거죠. 아유, 너무 속상해 죽겠어요. 얘가 되게 이뻤던 아이인데 제가 사실 이 아이를 제일 이뻐했거든요. 뽀사시 하니 어, 이 아이가 하얀 분칠을 하고 있는 게 되게 예뻤는데 하, 이거는 안 될 것 같아요. 이 안에도 까맣게 이렇게 됐거든요. 근데 뿌리는 여기 하얀 또 실뿌리는 올라오고 있고요. 뿌리는 또 괜찮은데 요거는 또 괜찮거든요. 근데 얘도 조금 이상이 있긴 있네요. 얘도 뿌리가 좀 까맣지요. 이렇게 무름병 때문에 가는 경우도 있어요. 물을 많이 주고 안 주고 그런 차이도 물론 있겠지만 물을 안 주고도 제가 한 거는 마지막으로 그 유월 초에 그 병충해 예방한다고 물 조금 주고 일주일 후에 또 한 번 또 주고 이렇게 해서 한 일주일 상간으로 두 번 주고 유월 십일께 마지막으로 물을 좀 많이 주고는 괜찮았거든요. 계속 그랬는데 딱 이거를 보는 순간에 어제 밤에 봤는데 어제 봤는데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 아이는 조금 이쪽은 살기가 어려울 것 같은데 어쨌든 그냥 뭐 여기까지 이렇게 왔으니까 살면 살고 죽으면 죽고 안타깝지만 어쩔 수가 없는 거죠. 이렇게 됐네요. 그래서 제가 보여드리고자 해서 너무 놀래가지고 제가 영상에 담아보려고 합니다. 이 아이도 뭐 좀 이상인데요. 여기도 얘도 시커매가지고 안 될 것 같아요. 죽겠죠. 이것도 자꾸 하나씩 떨어지고요. 그래서 더 이상 건들지 말고 그냥 한번 이렇게 놔둬보도록 할게요. 어, 일전에 제가 세월낚는 농부님 댁 다녀왔잖아요. 그때 이 아이들 손잡고 온 아이들입니다. 어, 폴리린드 시아나인가? 예, 폴리린드 시아나라고 하네요. 이 아이. 근데 요 자가도 목대가 짱짱하고 또 생긴 모양이 단단해 보이고 여기 또 빨갛게 물들임이 예뻐가지고 데리고 왔어요. 근데 이제 분갈이를 아직 안 해주고, 어, 있었더니 이 아이가 자꾸 이리 치고 저리 치고 하면서 목대가 조금씩 흔들리기는 하네요. 네, 조금 지나서 어차피 늦어진 거 조금 기다렸다 해주려고 두고 있답니다. 이 아이 폴리린드 시아나라고 합니다. 이 아이 오천 원 줬나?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조금 이름이 또 특별해서 제가 데리고 왔고요. 이 아이는 수련금이라고 해요. 이 아이도 전부 다 그 세월낚는 농부님 집에서 데리고 온 아이예요. 수련금이라고 하고요. 아직 뭐 금기가 보이거나 그러진 않는데 이 아이도 네, 근데 이 아이도 목대는 굉장히 짱짱하더라고요. 그런데다가 이 아이가 뭐 이상한 아이가 또 들어가 있어서 요거 작지만 집에 예전에 그 사용하던 작은 분이 있어서 일부러 한번 요 작은 아이를 데리고 와봤답니다. 이 아이 예쁘죠? 색감은 초록초록한데 또 금기가 들어있다고 하네요. 그래서 한번 데리고 와봤고요.
이 아이는 핑크루비예요. 핑크루비인데 여기 세월낚는 농부님 댁에는 오래된 묵은둥이 아이들이 좀 많이 있어요. 묵은둥이 아이들이 이렇게 있는데 물을 데려다 놓고 물을 안 줘갖고 이 아이들이 이렇게 다 마르고 있네요. 그래서 물을 숟가락으로 한 숟가락이라도 좀 줘야 될 것 같고요. 어, 이 아이들이 목대가 이렇게 짱짱하죠. 작아도 이 아이들이 오래됐다는 소리예요. 그래서 그냥 귀여워서 제가 데리고 왔답니다. 요런 아이들은 이제 오천 원씩인가 그래요. 이렇게 요런 아이들, 목대 있는 아이들 짱짱해가지고 제가 데리고 왔고요. 요 아이 예쁘죠? <laughs> 요 아이 여기 아가야들이 이렇게 다글다글 올라오고 있어요. 그리고 목대도 좀 이렇게 또 얘도 목대가 좀 있는 아이 같고, 한 송이라 외롭긴 하지만 또 예뻐서 제가 요거를 똑바로 이렇게 세워서 심을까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농부님께서 그러시더라고요. 그냥 생긴 대로 이렇게 늘어지게 심으면 예쁘실 거라고. 그래서 일부러 삐딱하게 제가 그냥 이렇게 심어줬답니다. 근데 이제 요거 하나는 먼저 심어줬어요. 작은 화분이 있어서. 근데 얘가 아직 자리를 잡거나 뭐 이러질 않아서 얘가 이렇게 흔들리네요. 그래서 여기다 지금 받침을 좀 해줘야 될 것 같고요. 아직 물은 주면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이 아이 두고 보는데 예쁘죠? 이 아이도 작아도 여기 색감이 물이 보라색으로 이렇게 물이 약간 연보라색으로 물이 들어서 어, 예뻐요. 그래서 제가 작은 아이들은 이제 처음에는 작은 아이들을 참 많이 데려다가 했는데 요즘에는 <laughs> 조금 큰 아이가 자꾸 눈길이 가더라고요. 근데 이제 요 아이들은 어 이제 목대들도 짱짱하고 화분도 있어서 제가 어 예쁜 아이들이라서 한번 데리고 와봤답니다. 그리고 요 아이도 어 이렇게 생긴 거는 이렇게 삐딱하게 생겼죠. 삐딱하게 생겼는데 이렇게 목대는 짱짱하고요. 가늘지만 또 여기 아가야들도 올라오고 있고요. 요 아이는 네, 핑크루비래요. 아, 핑크, 핑크베라요. 핑크베라. 그래서 요 아이도 오래된 묵은둥이랍니다. 이렇게 그 이 나름 또 이렇게 휘어진 모습이 귀여워서 작은 화분에다가 심어주면 예쁠 것 같고요. 여기도 아가야가 올라오고 여기도 아가야가 올라오고 여기도 지금 올라오고 있네요.
어, 그리고 물도 이제 오래된 아이라 물이 작아도 물은 잘 들더라고요. 요즘 뭐 물이 다 빠지니까 그래서 그런데 처음에 올 때만 해도 조금 물이 빨갛게 들었었어요. 예, 요즘에는 초록초록해 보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 어, 긴잎적성이에요. 요즘에 이런 아이들은 옛날 아이들이라서 긴잎적성은 찾기가 좀 어렵지요. 어, 이 아이 어떠신가요? 작지만 조금 귀엽고 또 이런 아이들이 없어서 제가 데리고 왔고요. 이 아이도 그 농부님께서 어, 한 오, 육 년 이상 이렇게 큰 아이라고 오래된 아이라 그러시더라고요. 이 아이들의 여기가 이제 세월이 이렇게 말해주는 거는 여기에 나이테가 하나씩 하나씩 늘어나는 거를 보고 이거를 알게 되잖아요. 그것처럼 이 아이도 이렇게 목질화가 돼가지고 단단하고요. 목대도 굵어졌고 여기도 또 이렇게 보면 알 수가 있겠더라고요. 그래서 작은 아이지만 한 몸이라 제가 데리고 왔어요. 이 아이는 만 원 주고 데리고 왔어요. 예쁘죠? 긴잎, 긴잎적성입니다. 근데 이제 다육이집에 가봐도 긴잎적성은 구하기가 좀 어렵더라고요. 근데 제가 이거 작아도 예뻐서 데리고 와봤어요. 그리고 이 아이는 <laughs> 제가 키우던 긴잎적성이에요. 긴잎적성인데 이 아이가 이천십이 년도에 제가 데리고 온 아이예요. 근데 왜 이렇게 안 크냐고요? 왜 이렇게 작아요? 왜냐하면 요거보다 더 작은 콩분에 정말 분갈이도 안 해주고 키웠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작은 아이예요. 근데 작아도 이 아이가 색감은 빨갛게 물들고 연한 초록으로 되게 예뻤거든요. 근데 요즘 물들이 많이 빠지니까 조금 이렇게 색감은 미워졌네요. 근데 비슷비슷하죠? 얘는 그래도 조금 큰 아이잖아요. 근데 얘는 나이는 더 있는데도 이렇게 작은 아이랍니다. 그래서 제가 요게 있어서 또 하나, 요거 옛날 아이라서 지금은 구하기가 어려워서 제가 또 하나 이렇게 또 데리고 와봤네요. 그래서 세월낚는 농부님 집에서 이렇게 작은 아이들, 이쁜 아이들 제가 데리고 와봤어요. 어떠세요? 예쁜가요? 그래서 분갈이는 아직 다 못 해주고 있어요. 이제 조금 더 가지고 있다가 제가 나중에 분갈이를 해주려고 합니다. 아, 그래서 이렇게 데리고 왔고요. 음, 오늘은 이렇게 조금 특별한 날이기도 하고요. 어, 또 제가 백 일도 됐고요. <laughs> 유튜브 백 일이 돼서 기분도 좋기도 하고 또, 어, 야생 콜로라타를 보내면서 조금 슬픈 마음도 있고, 어, 조금 속상해요. 제가 가장 이뻐하고 좋아했던 아이인데 그렇게 되고 나니까 그래서 이제 조금 마음을 달래고 좀 이러고 있답니다. 그래서 다육맘님들은 또 우리 아가들 키우다가 하나씩 보내면 마음이 너무 속상하잖아요. 그래서 저도 똑같아요. 그래서, 어, 오늘은 기분이 반반이에요. <laughs> 어, 백 일도 되면서 제가 또 하나이를 보내서 마음이 조금 그렇답니다. 어, 그리고 여러분, 어, 너무 감사드려요. 여러분의 사랑을 제가 너무 많이 듬뿍 받고 있고요. 감사드리면서 또 제가 염치 없는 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예, 더 감사드리겠습니다. 구독은 무료입니다. 아, 오늘도 행복한 시간 많이 보내시고요. 감사드립니다.